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그럼 좋은데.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Prepare for cooler conditions.
어이, 브이! 스파링이나 한 판 붙어볼래? 어때? 새로 장만한 샌드백 어때?
어이 브이, 나 레지나 존스야.
차세대 기종이라 성능이 아주 좋아.
왓슨에서 일거리 필요하면 연락해.
날 어떻게 찾았어?
너 같은 애들을 얘가 어떻게 상대하나 한번 보고
내 이름은 어떻게 알지?
내가 또 정보 하나는 빠삭하거든.
싶은데 어때?
정보 수집가라고 불러도 돼. 또 보자, 브이.
And let your tongue be amazed. All foods.
送屋企人咯。
Yummy.
한번 해볼까?
발은 가볍게, 머리는 계속 움직여. 어이 챔피언, 실력이 아주 좋던데. 혹시 돈 좀 벌어볼 생각 없어? 내가 경기를 주선해 줄 수 있는 최상품만 취급하지.
뭘 팔고 있지?
Try out our freshly developed new tastes and let your tongue be amazed.
네가 링에 오르기도 해?
진작에 그만뒀지. 대가리를 너무 많이 쳐맞았더니 몸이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
고칠 방법이 있을걸. 케렌지코프라면 손볼 수 있을 거야.
그럴 돈 있으면 차라리 기부를 하고 말지. 나도 성질머리 죽일 때가 됐어.
전에 했던 경기 얘기 말인데
그래, 네가 링에서 크게 한 방 먹이는 모습을 봤거든. 감도 좋고 소질도 있더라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칩을 장착하면 더 그렇고. 근데 이 경기는 그래, 합법적인 건 아니라고만 해둘게. 그래도 돈은 돼.
돈은 누가 버는데? 너야, 나야?
둘 다. 총 상금의 일정 부분만 떼주면 돼. 내가 네 에이전트가 되는 거니까. 나머진 네가 가져.
괜찮네.
역시 넌 감이 좋다니까. 경기는 도시 여기저기에서 열려. 가고 싶은 대로 가서 돈을 걸고 싸움을 시작하면 돼. 이기는 사람이 판돈을 다 갖는 시스템이야. 마지막 한 명까지 전부 쓰러뜨리면 그랜드 피날레에 참가할 자격을 얻을 수 있고. 이해했지?
깔끔하네.
좋아. 아, 맞다. 아직 왓슨 밖으로는 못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우선 가부키에서 시작할 거야. 너라면 할 수 있어, 브이. 이 도시에 네 실력을 보여줘.
Try out our freshly developed new tastes and let your tongue be amazed. All foods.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안녕. 지역 뉴스 시간입니다. 아라타마 마츠리 페스티벌이 곧 개최됩니다. 축제를 기념하며 아름다운 다층 가마 비행선이 나이트시티 거리에 활기를 띄울 예정인데요. 축제 프로그램에는 디파 거장이 연주하는 음악 공연과 함께 전통 가면극인 노예 연극 또한 예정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축제의 스폰서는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소식은 아라사카 하나코가 이번 가마 퍼레이드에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거죠. WNS 뉴스는 이번 마츠리가
어이! 응. 우리 주인공께서 오셨군. 뭐하다 이제 와. 배고파서 뒤지는 줄 알았어. 앉아, 먹던 거 마저 먹어야지. 다 먹고 빅터 선생한테 가보자고.
깜짝 놀랄 소식이 있다면서? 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예, 그래도 이번엔 안 까먹었구나. 그래, 이 몸이 아주 새끈한 일거리를 하나 구해왔다 이거야.
뭔데?
뭐 졸라게 대박은 아닐 수도 있는데 제안을 하나 받았어. 나름 유명한 놈이야. 덱스터 드숀이라고. 바로 나이트시티 최고의 픽서한테 받았다고. 애프터라이프의 뚱땡이 흑인 예수님이자 온 금을 쳐바른 뚱땡이.
정확히 무슨 작업인데? 괜히 좆되는 거 아니야?
우리 구세주께서 널 직접 만나서 알려주시겠다네. 부담 주는 건 아닌데 이건 너 하기에 달린 거야, 이쁘다.
근데 왜 나야? 너 버그랑 짜고 치는 거 아니야?
덱스랑 버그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야. 나도 그렇고. 근데 넌 전혀 모르니까 한번 보고 싶은 거겠지. 브이, 덱스가 주는 일이니까 원하는 대로 해줘. 그 인간 졸라 신중해서 그래. 장담하는데 별일 없을 거야.
어쩔 수 없지 뭐.
픽서 중에 덱스만큼 유명한 사람도 드물다고. 오해는 하지 마. 파드레나 와카코를 욕하는 건 아닌데 덱스는 진짜 차원이 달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픽서 얘기는 꺼내지도 마. 의뢰인 하나 물어다가 싸구려 족밥 새끼 찾아서 부려먹다가 버리는 놈들이잖아.
와, 씨, 너 제대로 알고 있구나.
아, 좋네. 부르다. 네 차 가져왔어. 어제 내가 아는 데 맡겨서 여기저기 깨진 데하고 기스까지 말끔하게 고쳐놨지.
고마워, 제키. 고생했다.
완전 새끈해졌어. 미겔이 차 바깥하고 엔진까지 싹 고쳐놨어.
몰아보면 알겠지.
자, 그럼 밟아볼까?
한번 달려봐야지.
리퍼닥한테 먼저 가야지. 살살 달려 이쁘나. 나 방금 밥 먹었어. 안 그래도 빅턴에 가려고 했는데 제스티랑 데이트하기로 했거든.
아, 그러셔?
너무 예쁘지 않냐? 미쳐버리겠다니까.
진짜 귀찮아 죽겠네.
안녕, 부이. 빅터 선생님은 안에 있어.
빅터한테 무슨 일을 맡겼는지 얘기해봐야지.
빅터 리퍼닥 여전하시네. 오랜만이야.
이게 누구야? 부이, 오랜만이야. 그래, 오늘은 무슨 일로 오셨나?
일하다 의뢰인 신경 소켓에 접속했는데 그때 뭐 잘못된 것 같아.
두통이 오거나 메스껍고 그런가? 밝은 빛에 민감하기도 하고?
맞아, 딱 그래.
그래, 알았어. 기다려. 내가 금방 고쳐줄게. 그건 그렇고 요즘은 어때?
성능 좋은 새 장비가 필요해. 안구랑 손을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laughs> 정말? 지금? 드디어?
요새 일이 잘 풀리네. 덱스터 두숀한테 일도 받을 것 같아. 성능 좋은 장비가 필요해.
덱스터 드숀이라. <laughs> 대단하긴 하네. 근데 이번에도 외상으로 하는 건 아니지?
왜 이래, 빅터. 이자까지 쳐서 갚는다니까. 나 못 믿는 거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어? 자, 여기 앉아. 편하게 있어. 키로시 안구야. 여기 있는 것 중에 최고지. 네 일에 아주 딱 맞을 거야. 접속해봐.
키로시? 그거 비싼 거잖아.
맞아. 근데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한다니까.
나중에 갚겠다곤 했지만 그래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일단 네가 몸성이 돌아오는 게 먼저니까. 근데 돈은 두둑히 가지고 와야 돼. 스캔하는 동안 잘 살펴봐. 뭐가 좋을지 한번 보라고. 아까 말한 것처럼 마크 1이야. 참 괜찮은 스캐너지. 각막에 데이터를 표시해줘. 거기다가 외부 렌즈 교란기까지 있어. 좀 쉽게 말하면 감시 카메라에 얼굴이 잡혀도 뿌옇게 나오는 거야. 하지만 몸은 그대로 나오니까 조심하라고. 그래, 이러면 될 거야. 키로시 물건에도 먹히겠지.
준비됐어. 시작해.
좋아, 시작하자. <laughs> 네 그 잘난 팔 좀 여기에 내려놔봐.
그나저나 요즘은 좀 어때, 빅터?
솔직히 뭐 그냥 별일 없어. 그래서 너무 좋아. 전에는 누가 누군지, 이게 뭔지, 왜 그래야 하는지 다 알아두려고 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전설이 되는 건 때려치우고 속 편하게 살기로 했지. 그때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잘 자고 있어. 그래, 좋아. 고마워. 자, 그럼 마취 좀 할게. 그래야 작업을 하지. 아픈 데 없지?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laughs> 빅터 선생님, 혹시 여기 치과로 바뀐 건 아니죠?
까불지 마. 나도 이제 나이 들어서 손이 자꾸 떨리니까 가만히 있어. 잠깐 시야를 차단할게.
좋아, 시험 좀 해볼까. 이런 게 마법이지. 연결해줄게. 처음엔 조금 불편할 거야. 흐리거나 명암이 낮거나 살짝 오류가 날 수도 있어. 어때? 잘 보여? 제대로 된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대박인데?
<laughs> 좋아. 이제 스캐너를 켜봐. 처음엔 적응하느라 좀 짜증날 거야. 근데 뭐든 처음엔 다 그렇잖아? 쓰다 보면 스캐너가 뇌랑 완전히 동기화될 거야. 그럼 네 의도를 파악하고 작동하니까 그때까지만 참아. 내가 backdoor NCPD 파일 조회 프로그램을 넣었어. 별 달고 다니는 애들을 만나면 <laughs> 뭐 하다 별 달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laughs> 쓸 데가 아주 많을 거야. 이제 무기를 꺼내봐. 그러면 탄약수와 새로운 조준점이 보일 거야.
신경 바이러스는 지난번엔 이상했는데 확인했어?
임플란트 넣으면서 깔끔하게 정리했어. 소프트웨어랑 회로도 다 점검했다고. 축하해. 네 몸은 이제 말 그대로 청정지대야.
와, 진짜 좋은데? 정말 고마워, 빅터.
이거 줄 테니까 정해진 약만 써. 지금 2번, 그리고 1시간 뒤에 다시 2번.
이게 뭔데?
그냥 가벼운 자극제야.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신경 전달을 올려주고 개조 부위의 부작용을 감소시켜줄 거야.
역시 너밖에 없다니까.
<laughs> 늘 조심하고 가서 일처리나 잘해. 나중에 출세 좀 했다고 나 모르는 척하기 없기다. 카드를 올려야지.
누가 이겨?
에르난데스. 옛날이었으면 저 절뚝이 말로는 벌써 넉다운 됐을 텐데. 이젠 다들 두개골 보강 시술을 받잖아. 펀치 위력을 75%까지 흡수하게.
그립나 보네.
아,
일은 좀 어때?
나쁘지 않아. 기업놈들이 이젠 거리를 좀 두거든. 아라사카도 다시 개인 용병을 쓰고 있고 반짝반짝한 최신 임플란트 단 놈들로만.
미스티가 일을 도와주니 얼마나 좋아. 징징대는 것도 들어주고.
그래, 미스티한테 임대 내주길 정말 잘했다니까.
빅터, 나이트시티를 통틀어서 그거에 만족하는 사람은 너뿐일 것 같은데?
나이를 어느 정도 먹으면 환상에서 깨게 되는 법이지. 그 뒤론 삶이 쉬워져.